네, 안녕하세요. 유드레스입니다. 오늘은 찬양단 드레스 흰색 롱스커트를 지금 제작하고 있는데요. 쉬폰 재질로 된 3종 프릴 롱스커트입니다. 예, 지금 막 제작하고 있는 중이에요. 예, 합창단복 워십복으로 많이 나가고요. 예, 찬양단 드레스 스커트로도 많이 나갑니다. 예, 허리는 고우밴드로도 가능하고요. 그 후크 지퍼 형식으로도 가능합니다. 색상은 한 100여 가지로 다양하니까 원하시는 색상으로 거의 제작이 가능해요. 오늘은 흰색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네, 흰색 롱스커트를 제작하고 있고요. 네, 재질은 쉬폰이에요. 쉬폰으로 3겹이고요. 이렇게 지금 제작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색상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색상 말씀하시면 원하시는 색상으로 제작을 해드립니다. 네, 재봉선이 미싱이나 오버로키간 재봉선은 다 이렇게 다림질을 해줘야 돼요. 다림질하고 재봉하고 재봉하고 다림질하고 무한 다림질을 해야 됩니다. 오늘도 열심히 다림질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연주복, 합창단복, 위클리복, 찬양단 드레스로 많이 나가는 옷들이니까요. 네, 구입은 유드레스 홈페이지, 예, 거기서 구입하시면 됩니다. 예, 고맙습니다. 끝.